근데 질 것 같아.
눌렀어. 이미 눌렀어요?
이미 졌다.
아, 눌렀어. 아, 근데 나 영민 강하다. 예상치 못한 공격이다 지금.
언제까지 하나?
30초, 원래 30초야.
너가 5, 4, 3, 1 해줘.
5.
아니야, 5, 4, 3, 1 하지 말고 그냥 바로 시작해.
준비, 준비, 시작! 안 됐다 이거는.
벌어진다.
오, 벌어졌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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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벌어졌다.
중요한 거야.
우리가 하고
가만 있어.
20초에 생겨.
시작은 바로.
잠깐 20초 타이머 해놓고 해. 20초 해놓고.
알았어.
아유, 깊숙이 박네 지금 계속.
나 그냥 땡기 안
자, 20초, 20초, 20초.
이렇게.
준비. 20초 버티면 이긴 겁니다.
오케이.
20초, 20초.
아, 근데 이게 결승전인가?
아니다.
형이 이기면 끝이지.
아, 맞나?
3이 3이 세상이다.
그렇지.
아, 3이 돼 맞다.
자, 준비. 시작.
<laughs>
둘, 셋, 시작.
땡기 안
자.
너무 힘들다. 누가?
야, 또 결과는 모르는 거야 또 이게.
성훈이가 이 까오가 있네.
아, 야, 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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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야,
내가 먼저 수비해요?
편대로 편대로.
아니 뭐 아닌데?
공격 시간이 20초야.
아니 아닌데?
20초 20초.
아닌 것 같은데 이거.
20초 20초 20초.
아닌 것 같은데.
야, 라운드 라운드.
아이,
자, 자.
아이 이거 허벅지 다르잖아 이거 지금.
자, 준비 시작. 1 2 3 4 5 6 7 8 9 10.
야, 야, 그래, 하지마, 하지마, 하지마. 야, 하지마.
야.
하지마.
아, 근데 이거는 확실히 3이 강하네.
아, 근데 나 진 적이 없다니까요.
아, 진짜?
성격을 봤. 진짜 다르잖아 이거 지금.
준비.
준비. 시작. 1, 2, 4, 4, 5, 6, 7, 8.
아니라니까, 아니라니까.
야, 이거 맞다, 맞다, 맞다. 할 수 있잖아, 할 수 있잖아.
이건 짧게. 이건 짧게. 이건 짧게. 그냥 이거는 이벤트 경기예요.
근데 둘 중에 하나가 힘을 안 끊으면 계속 하는 거야.
하나. 네.
어.
이 이벤트 경기 때문에 그냥 짧게 그냥 하나 둘 셋 할 때 시작할게요. 하나 둘 셋.
어, 많이 벌린 거 아이가 이 정도면.
근데 이 정도면 저형이 이긴 건데?
내가 이기다. 내가 이기다.
형 임무 끝났어. 형 임무 끝났어.
내가 그냥 할게. 내가 잘 모르겠지만. 자, 갑니다. 하나.
근데 내가 얘 배당이 어떻게 되는데?
어?
얼마 그랬죠?
자, 준비.
질 것 같은데?
시작!
자, 간다.
아, 뭐야 이.
이겼어!
준비.
시작!
다시 안 돼, 다시.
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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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돼, 아니, 안 돼. 안 돼, 안 돼, 안 돼. 야! 안 돼, 안 돼, 안 돼. 안 된다?
네가 이
근데 힘이 안 된다.
뼈 부러졌어.
아, 힘이 안 된다.
야, 무릎을 꿇고 해야지.
들어봐.
들어다니까?
들어봐. 아, 그러면 손을 앞으로 해봐. 손을 앞으로 해봐. 아니, 손을 더 앞으로. 아니. 너 지금 손을 앞으로. 그렇지. 그렇게. 그렇게 해서 이제 앞으로 너 몸을 앞으로 하고 엉덩이 밑으로 내리고 그다음에 손 들어봐. 아니, 팔굽 엉덩이 들고 조금만 들고.
더 안 들리지.
반동이라도 해봐.
예, 살짝.
자,
야, 안 되면 어쩔 수 없어. 무리하지 마. 야.
야, 그래 팔굽혀펴기
<laughs>
아니, 이게 여기에 힘이 받는데 여기가 힘이 안 받아. 전혀 힘이 안 받네.
안 된다니까? 안 돼.
이게 그 손목이 많이 다치는 이유가 이쪽에 근육이 있잖아요. 이쪽도. 근데 이 근육이 활성화가 안 되어 있으니까 이게
거의 안 쓰니까.
야, 3이나.
형이 나도
나도 못해.
나도 한 손으로 하는데.
아니 분명히 손가락으로 쓰고 다 되는데 이걸
야,
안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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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
나도 팔굽혀펴기는 할 수 있는데.
이 요령 있는 거 아닐까?
아, 아니다.
요령 없어.
나도 못해.
이게 안 되네.
아,
나도 못해. 아,
아니 힘을 주는 방법을 모르겠어 여기.
여기 형이 힘을 한 번도 안 줘봤어요. 형 나와봐요 빨리.
아, 야, 이거 거 자체가 와, 이거는 진짜 엄청난 거야.
아니 기본적으로 여기가 관절의 구동 방향이 아니잖아 원래.
아니
야, 성훈이가 했잖아 지금.
뇌에서 멈추는 것 같아. 뇌에서 이게 움직일 수 없는 근육이라는 게 멈추는 것 같아.
야.